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 사실 가장 힘들기도 하고 또 가장 희망적인 날이기도 하죠. 오늘 하루 여러분 잘 보내시고 또 힘찬 주말, 좀 회복과 성장 있는 주말 맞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직장인으로서 우리가 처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뭔가 아 그렇지, 나는 직장이니까 어쩔 수 없어, 나는 왜 이러고 살까 <laughs> 이런 자괴감이나 비관적 생각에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요. 누구나 겪는 상황이고 또 어쩔 수 없다는 배경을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요즘 코로나 불로니 어쩌니 해서 코로나가 굉장히 우리 삶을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까지 어려워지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처한 현실을 정확히 인식을 하면요, 우리 직장 생활을 바라보는 관점이 매우 바뀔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요, 피터 드러커의 자기경 노트 마지막 챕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공감도 되고 또 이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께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드러커는 우리에게 우리가 조직에 속하는 순간 겪게 되는 어려움을 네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직원이라면 누구나 경험할 수밖에 없고 피할 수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어려움에 대해서 미리 알고 그걸 예방하거나 또는 이것으로 인한 리스크를 줄이거나 뭐 이런 데 에너지를 쓰면 되는 거예요. 사실 회사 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거는요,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 원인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게 어떤 건지를 하나씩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시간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구독자나 뭐 이런 고객들을 위해서 시간 쓰는 거야 뭐 당연히 그럴 수 있지만 그런 직접적인 고객이 아닌 사람들, 인적 부서라든지 뭐 상사라든지 또는 부하 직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채워줌으로써 회사 전체 조직이 고객을 서비스하는 어떤 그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회사는요, 연결되어 있는 유기체적 조직입니다. 회사라는 단어 자체가 모일 회자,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갖게 되는 복잡성이나 짜증이나 답답함이나 이런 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인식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거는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제가 매주 수요일날 의사소통의 중요성, 의사소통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위로 우리가 올라갈수록 의사소통이 거의 모든 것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우리가 모두 최상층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의사소통의 복잡성이나 뭐 예상치 못한 부분들이 문제가 터지거나 이러면 짜증이 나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짜증을 낸다고 해서 바뀌는 거는 전혀 없다. 여러분의 의사소통을 한번 돌아보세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요구를 받을 때가 가장 짜증날 겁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예상치 않게 갑자기 무언가 요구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뭔가 하기 싫은 일을 굳이 우리 부서 입장에서는 필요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일을 요구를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의 회사 생활의 만족도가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조금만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 보자고요. 이거는 당연한 상황입니다. 당연한 <laughs> 현실이에요.
제가 이걸 어떻게 극복을 했었냐면, 요구 올 만한 사람들을 다 기록을 남겨놓고, 그러니까 한번 내가 예상치 못했던 요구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다 기록을 남겨놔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꼭 그 요청의 끝에 말미에 물어봤어요. 이거는 반복되는 요구입니까? 아니면 요번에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아, 요번 한 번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반복되더라고. 제 경험에 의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일을 요청하는 사람조차도 자기가 이 업무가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제가 기록을 통해서 아, 당신이 언제 벌써 똑같은 이슈로 나한테 몇 번 요청을 했는데 이러지 말고 당신 일하는 방식 좀 바꿔야 되지 않겠냐, 또는 이런 걸 미리 나한테 이렇게 inform을 주면 내가 필요한 정보를 알아서 주겠다, 이렇게 정리해서 가공해서 보고서로 또는 뭐 엑셀로 어떤 형태로 됐건 당신이 원하는 형태로 줄 테니 원하는 거를 좀 규정해 달라, 이런 요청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제 업무가 줄어들거나 제가 좀 편하게 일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던 이유는 내 업무의 주도성 때문에 그랬어요. 내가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마음 먹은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게 산발적으로 계속 이상한 것들이 치고 들어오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첫 번째 처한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제적으로 뭔가 정보를 요청하거나 프로세스를 잡거나 일하는 방식을 바꿔버릴 게 아니라면 불평불만에 휩싸여 있는 것은 사실 별로 여러분 회사 생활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첫 번째로 좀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처할 현실 역시 1번과 연결이 되는데요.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일하지 않으면 그냥 행정적인 루틴에 쫓겨다닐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일의 요구를 받아요. 맨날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요것부터 해달라, 저것부터 해달라 하다 보면 막 복잡하고 문제 터지고 말귀 못 알아듣어서 재작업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죠. 우리는 이거를 일상 업무라고 합니다. 근데 참 재밌는 현실이요. 일상 업무는 성과를 낼 수 없습니다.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 일상 업무를 재설계를 해줘야 돼요. 누군가는 재설계를 해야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재설계를 하지 않고 재설계를 요청만 해요. 누군가 해줘야지, 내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업무를 재설계하는 일들을 마치 다른 누군가의 일, 기획팀의 일, 인사팀의 일, 또는 상사의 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 계속 일이 안 되고 힘들다는 거를 불평불만하면서 짜증내면서 시간만 허비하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저는 일을 할 때 뭔가 답답하고 짜증이 나는 요소, 그러니까 그 짜증난다는 것도 결국에는 성과를 내지 못하는 환경이죠. 그 업무 프로세스 같은 것들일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를 항상 주장했어요. 이것부터 바꾸자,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상사에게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일을 해봤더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묻는 거죠. 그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이 그 생각을 해요. 근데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요, 되게 비효율적인 걸 알면서도 그 프로세스를 따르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거 자체가 되게 목적인 것처럼 살 때가 많이 있어요. 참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야근이 생기고 막 자기가 이 온갖 스트레스를 핸들링하는 것 때문에 힘든데도 자기가 왜 힘든지도 모르고 계속 그 굴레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평불만하고 그 쓴물을 본인이 뱉고 다시 먹고 뱉고 다시 먹고 뭐 이런 정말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요, 프로세스를 한번 꼭 보세요. 그걸 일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뭔가 비효율적이고 뭔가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요, 꼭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될지를 제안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든 관철시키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업무 프로세스 중에 가장 비효율적인 거, 가장 답답한 거, 이런 거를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의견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무 부가가치도 없는 행정 업무의 반복에서 탈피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인사를 오래 했잖아요. 인사도 시장에서 되게 전문가라고 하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로 얘기 나눠보면 기껏 해봐야 행정 처리하는 전문가예요. 좀 더 빨리, 그리고 뭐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몇 가지. 그러니까 법적인 검토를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게 맞아요. 그런데 그거는 한두 번 경험하는 과정에서 또 더 높은 서비스를 위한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한두 번 검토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이게 지식화가 안 되니까 그 정보 양이 많다는 것 자체를 전문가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러분의 과업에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제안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바뀌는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그걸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게 전략이고요. 그 전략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의사소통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직장인으로서 처한 세 번째 현실은 뭐냐면요, 조직 안에서 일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이디어가 많고 뭔가 네트워크가 있고 놀라운 뭔가를 도전해보고 싶어도 여러분들은 직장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의 캡 안에서만 움직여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업에 대한 꿈이 있다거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들은 보통은 퇴사를 하죠. 퇴사를 하고 나서 본인이 꿈꿨던 것들을 폭넓게 도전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조직 안에 있다는 것의 장점은 또 뭘까요? 장점은 강점이 결합되면 슈퍼맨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이 슈퍼맨이 되는 건 되게 어려워요. 우리도 강점이 있듯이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약점을 보완하려 하기보다는 강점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는 게 훨씬 큰 성과를 낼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도 약점이란 건 존재하잖아요. 이 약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이 약점을 보완하는, 이걸 오히려 강점으로 갖고 있는 다른 사람과 딱 결합을 하는 순간 슈퍼맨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도 둘 다 비어있는 약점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그 사람을 채워넣어서 완전체를 이룰 수 있는, 뭐 삼위일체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이 조직으로서의 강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누구건 간에 그 사람의 강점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저 사람이 잘하는 일이 뭘까? 내가 못하는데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팀워크와 의사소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서로의 강점을 이해하는 팀이 될 때 가장 완벽한 팀이 됩니다. 의사소통에서도 상대방의 강점에서 시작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관계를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항상 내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강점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저 사람의 약점도 있고 저 사람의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강점을 보려고 보면 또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오늘 하루 출근하면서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시고요. 그 사람들이 나는 못하는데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뭐냐, 다른 부서의 누구보다도 탁월한 점이 있다면 그게 어떤 걸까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처할 수 없는 네 번째 현실은요, 조직에 들어가는 순간 그 조직 압력 때문에 고객의 변화, 시장의 움직임, 즉 트렌드에 대해서 둔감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조직이라는 것 자체가 계층이 있고 여러 조직이 함께 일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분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시대에는 대기업이 답이 아니다. 대기업 가려고 목매지 마라. 대기업에 지금 일하고 있더라도 미래를 생각한다면 감도 높은 회사로 빨리 이직을 해라 라고 제가 계속 방향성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대기업은 계층 구조의 끝판왕입니다. 인사 용어로는 캡슐 제도라 그래요. 그래서 다 캡슐이 이렇게 쓰여져 있고 그것의 결합체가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조직이 어느 정도 규모가 성장돼야 강점의 결합이 가능해지죠. 그거는 필요해요. 그런데 필요 이상으로 거대해지면 그 조직이 관료화되고 정치화되는 거죠. 그 안에서 어마어마한 비율이 생기고 그거를 서로 간의 이 의사소통을 신경 쓰느라고 정작 중요한 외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둔감해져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가끔씩 대기업에 다니시는 책임자분들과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자신의 홈페이지에 어떤 사람들이 들어오는지, 그들을 통해서 마케팅을 어떻게 전환해야 될지조차가 감이 없는 경우가 너무, 그런 데이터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스타트업이라든지 이런 지금 요즘에 온라인 비즈니스라는 대부분 회사는 그걸 기반으로 역설계를 하고 상품과 마케팅, 사업 구조까지도 그렇게 막 바꾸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직이 커지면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많아지죠. 이 부서를 생각하면 없애면 안 되고, 이 부서를 생각했을 때 이런 변화를 주면 힘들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이해관계가 너무 첨예해지면서 시장을 나가본다거나 고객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 자체가 내가 아주 의지를 가지고 나가지 않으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거를 사무실 중력이라고 합니다. 사무실에 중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현장에 가고 고객을 만날 때 인사이트가 생기는데, 사무실에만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물론 요즘 온라인이고 코로나고 그래서 밖에 나간다는 것도 뭐 쉽지 않고, 또 오히려 온라인을 잘 보면 이런 것들을 캐치할 수도 있지만, 아무리 온라인으로 많이 봐도요, 그게 진짜 그 고객들의 심리를 잘 반영한 것인지 크로스 체크를 직접 해볼 필요가 있어요. 대화를 나눠보지 않더라도 관찰을 통해서, 그들의 어떤 표정을 통해서, 뭐 요즘 마스크 때문에 표정도 <laughs> 쉽진 않지만 어쨌든 그 고객들을 직접 보면서 어떤 형태로고 말이죠, 보면서 우리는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인사팀이었지만 현장에 많이 나갔습니다. 건설사업부 인사팀장 할 때는 항상 건설 현장에 나갔고요. 외식사업 프로젝트를 할 때는 매장에 가서 접시 닦기 알바랑 같이 접시를 닦으면서 고객 관찰했고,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건 간에 의도를 가지고 의지적으로 고객을 관찰하지 않으면 이런 트렌드에서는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아무리 그래도 조직이 굴러가니까 내가 좀 실수해도 조직은 굴러가거든요. 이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안정적인 거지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자기가 지금 망하는지도 모르고 망조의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나는 괜찮다 괜찮다라고 스스로 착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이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질서가 재편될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이 관점을 더욱더 엣지 있게 가다듬는 연습을 의지적으로 하세요. 여러분들이 조직에 속한 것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조직에 속함으로써 조직이 같이 망하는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 우리는 여러 가지 위기의식도 가져야 되고 문제의식도 가져야 되고 또 다른 공헌과 기여 관점의 목적의식도 가져야 합니다. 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이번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 얼마나 더 고객에게 민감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더 강점 중심의 사고를 했는가, 얼마나 이 조직의 미래에 대해서 의미 있는 제안을 했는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